케이티 대리점 직원이 고객 몰래 개인정보를 도용해 스마트폰을 개통하고 그 폰으로 소액 결제까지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. 피해자는 자그마치 육백만 원의 요금 폭탄을 맞은 뒤 케이티에 신고했는데 그 대응이 더 황당합니다. 케이티 측은 명의 도용이 아니다, 대리점과 해결할 문제다라고 선을 그으며 미납된 요금을 내라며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. 박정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지난해 말 대구 중구의 케이티 대리점에서 스마트폰을 구입한 대학생 김경민 씨. 넉 달 전 난데없이 소액결제 등 미납요금 삼백오십만 원과 기기값을 포함해 육백만 원의 요금 폭탄 고지서를 받았습니다.
제가 알지도 못하는 번호가 이제 제 핸드폰 번호 밑에 들어와 있으니까 혹시 그냥 잘못 등록된 게 아닌가 싶기도 했고 많이 불안했던 것 같아요.
알고 보니 김 씨가 스마트폰을 구입한 뒤 요금제를 바꾸는 과정에서 대리점 직원이 김 씨의 개인정보를 도용해 몰래 스마트폰을 개통한 겁니다. 문제의 직원은 김 씨의 이름과 사인을 대신해 계약서를 쓰고 신분증 대신 카드 뒷면을 복사해 케이티에 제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김 씨는 곧장 사용 중지 신청을 하고 케이티 명의도용 전담팀에 피해 사실을 신고했습니다. 그러나 케이티 측은 피해자 개인정보가 무단으로 사용되긴 했지만 스마트폰이 신규 개통된 게 아니라 기기 변경으로 접수됐기 때문에 명의도용 피해가 아니라는 황당한 답변을 내놨습니다.
신분증 만약에 뭐 분실해서 타인이 습득해서 이용하는 거면 일단은 그 명의도용건이 맞는데 이거는 대리점에서 임의적으로 개통을 한 거기 때문에 예, 명의도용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케이티 측은 문제 해결은커녕 피해자에게 직접 문제를 해결하라며 끝내 대학생 피해자에게 요금 미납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. 해당 대리점은 문제 직원이 퇴사 후 잠적했다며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.
이게 왜 명의도용이 아닌지 제 명의로 고소를 한다는 것 자체도 좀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너의 일인데 너가 해결해야 될 것 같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태도가 정말 황당했어요.
취재가 시작되자 케이티 측은 뒤늦게 김 씨의 미납 요금을 선처리하고 대리점 등의 구상권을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TBC 박정입니다.